이제 여러 트롤짓들을 해볼 겁니다. <laughs> 내 팀이 된 사람들은 모두 불행할 것입니다. <laughs> 아, 일단은 십 초 남았어. 오, 이야, 시간을 멈추는 이. 어, 이제 시간이 건너뛰어졌거든요. 일단은 철을 많이 먹어. <laughs> 철은 내가 다 먹어야지. 근데 트, 여러분은 트롤짓 하지 마세요. 욕먹어요. <laughs> 오, 일단은 블럭을 많이 깨준 다음에 어, 저 사람들 이번에는 아무 장비 없이 러쉬를 가보겠습니다. 와하! 너희들 사람 잘못 만났어. 어, 저 사람 어, 레드팀 해야지, 레드팀. 어, 뭐야! 아, 이건 나만 트롤인데? 에 빰밤밤 빠바밤밤. 그래서 뛰어내려. 어, 레드팀 이런 트랩을 설치해놓다니. 어, 역시 잔인하군. 나는 레드팀이 다 가니까. 응, 나 너희 팀으로 어, 갈 거야. 우리 팀 침대 깨졌네? 뭐지? 이건 나 때문이 아닌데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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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어, 잠시만, 트롤 짓이니까 이건 내가 죽어도 되는 거지. 오, 오, 오? 오호. 이번 트롤짓은 내가 벽을 쌓아가지고 브릿지를 못 만들게 하는 그런 사악한 수법이죠. 와. 어, 너희들 운 나쁜 줄 알아. 예, 추. 어, 너희들이 이제 못 가. 어, 어. 일단 다이아는 어쩔 수 없고 여기 못 가, 못 가게 막아놔. 응, 나도 못 가. 나도 못 가는 대신 너희들도 못 가. 오, 오. 너희들 못 가? 응, 못 가. 못 가네? 오, 아, 진짜. 그렇다면 여기도 막아주지. 하하하. 어, 차차. 여기도 못 가게. 차차차차. 차차. 차차. 어, 친구 또 죽었네. 애초에 여긴 그냥 다 끊어버리자. 나는 죽으면 돼, 그냥. 이게 바로 트롤짓이지. 어, 저 사람 왜 죽었지?
일단은 우리 팀 침대 까주세요. 아, 나까지 말고. 아, 진짜. 우리 팀 침대 좀 까달라고. 아, 일단은 이거 뭐 이십육. 이제는 곡괭이로 잘 안 깨지는 나무 판자로. 아하하. 우와하. 트롤즈 진짜 말이 없네. 단단단단단. 어, 나랑 팀된 사람들 진짜 불쌍하다. 아하하. 마리오. 나는 이 세계 마리오. 이제 여기도 까, 까놔야지. 일단은 나무 판자 잘 안 까지는데 테스트를 해, 해봐야죠. 안 돼! 넘어오지 마. 안 돼! 응, 또 깔 거야. 까? 까면 돼. 아, 왜 이래, 이거 화면. 어, 어. 어. 이렇게 까면 돼. 오! 나무 판자 잘 안 깨지나? 어, 잘 안 깨진다. 일단은 애들이 못 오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. 여기도 못 가게. 안 돼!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, 뭐야, 이걸 넘어가네? 그렇다면 한 가지 방법이 있지. 모든 걸 불태우는 거야. 아, 근데 아, 뭐가 좋지? 음, 그래, 이걸로 헤헤헤. 여기 넘어오는 건 괜찮아. 하지만 여기서 이제 장애물을 설치해 놓는 거야. 이렇게 하면 뭔가 좀 나는 그래도 이게 회오리 점프가 되는데 나 이렇게 하고, 하지만 이 악, 악마족에도 그 다음에 여기 한 다음에 이제 아 이게 어? 이게 회오리 점프구나 할 때 여기서 바로 꺼, 깨주는 거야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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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악마 같아. 아, 아, 나도 못 가 이러면. 이게 더 장애물을 설치해놔야겠어. 부술 수도 있으니까 이걸 이제. 어, 저 사람 러쉬 오네. 우리 팀 침대 좀 까주세요. 와! 왜 난데? 야, 왜 하필 난데? 보여? 뭐지? 오, 야. 안 되겠군. 난 여기서 탈출해야겠어. 잠시만, 나는 안 그랬지? 나는 안 그랬잖아. 아, 야, 나는 안 그랬잖아. 뭐야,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이게 우리 사람들이 아닌 것 같은데? 도망쳐, 도망쳐. 야, 어쩔 수 없어. 도망치려고 했는데. 에헤이. 야, 여기 난장판 됐다. 잠시만, 도망쳐, 도망쳐. 우와! 대체 왜 그러는 건데? 한, 한나 뭐야, 얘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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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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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나 좀 가자, 야. 안 돼. <laughs> 아니, 아, 이게 뭔데. 아, 진짜. 아, 도망쳐. 아, 아, 이 사람 스폰킬 하네. 침대 안 부수고. 아니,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지, 여기? 버그인데? 이게, 잠시만, 이거 버그잖아. 아니, 이게 트롤짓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아니, 보통 스쿼드 하면 이거 네 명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! 아, 제발 그만해. 아, 나도 이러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. 오야. 아야야야, 아니, 탈출을 못하게 하네, 그냥. 이야, 이 사람들이 진짜 트롤이다. 와, 너무해. 이야, 사람들 왜 이렇게 많지, 이거? 이야, 진짜 너무하다, 이건. 뭐지? 제발 그만해. 우리, 나도 트롤짓 좀 하려고 했는데, 어, 이거 핵 쓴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. 아니, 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설마 이거 사람들 동맹 맺었나? 이야, 잔인하다, 잔인해. 아니, 무슨 피브이피 하나? 이 중에 유튜버가 있나? 아, 그만. 아, 어, 서버가 망해가지고 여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아, 그만해. 어. 음.